안녕하세요. CN드림입니다. 캘거리에서 북쪽으로 1시간 거리 보우덴이란 마을에는요, 해바라기 꽃들로 만들어진 미로가 있는데 아이들과 방문하기도 좋고 친구들과 같이 가서 사진 찍기도 참 좋은 곳입니다. 뭐 미로뿐만 아니라 동물 농장도 있어요. 뭐 닭, 오리, 망아지 뭐 등등 아이들이 좋아할 만한 가축들이 있고요. 또 미로가 몇 개 있는데 그 앞에 팻말에는요, 낡은 자전거들이 서 있는데 이 자전거 안장에 올라 사진을 찍으면 아주 잘 나와요. 그리고 어떤 곳은 사진 액자도 이렇게 놓여 있는데 이 액자를 들고 찍는 것도 재밌고요. 그리고 이곳에 뭐 야채, 뭐 꽃 농장도 있어요. 이걸 판매도 하지만 내가 직접 캐거나 따서 무게를 재고 돈을 내고 오는 유픽도 있어요. 감자, 양파, 당근 등 다양한 유기농 야채들과 또 아름다운 꽃들이 있어 내가 직접 캐는 재미도 느낄 수 있는 곳이죠. 야채와 꽃을 딸 때 작물이 상하지 않도록 캐는 방법이 그림으로 잘 설명되어 있거든요. 그거 잘 보시고요. 또 캐는 장비나 도구도 현장에 있으니 그걸 이용하면 됩니다. 입장료는 15불인데 올해는 꽃들이 크게 자라지 못했다면서 12불만 받네요. 9월 말까지 운영한다고 하니 날씨 화창한 날 꼭 가족 친구들과 방문해 보세요. 오후 5시까지만 운영하는데 금, 토요일 이틀간은 멋진 사진들을 더 많이 찍으라는 의미에서 해가지고 30분을 더 연장 운영을 하니 사진 찍기 좋아하는 분들은 이 시간까지 남아보세요. 아참, 그리고 북쪽으로 좀 더 올라가면 랑콤이라는 동네에는 옥수수밭 미로가 있는데요. 이곳에도 동물농장도 있고 아이들 놀이터도 있어 하루 나들이로 아주 좋죠. 에드몬턴에서도 옥수수밭 미로 한 곳 있거든요. 이곳 사이트들은 설명란에 따로 달아둘게요. 감사합니다.